이게 펜오션? 펜오션 얘기 잠깐 해봅시다. 그럼 이제 펜오션 이제 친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벌크선 얘기하거든. 펜오션 하면은 벌크는 세계적인 강자거든요. 얘네가. 왜냐면 한국이 워낙 세니까 벌크선에. 세다는 게 별건 아니고 이 주요 매출처가 뭐 있는데 여기 포스코가 있어. 포스코. 이 포스코에는 철광석하고 석탄을 갖다 줘. 3대 1이거든. 그러니까 철광석 1이 들어가면은 석탄이 3개가 들어가. 발전 그 제철소에. 포스코가 가동이 되려면 누군가 계속해서 그러면 철광석하고 석탄을 실어와야 돼. 근데 밑에 보면 뭐가 있냐면 남동발전이 있어. 남동발전, 남부발전이 석탄 실어다 주는 거거든요. 동서발전, 중부발전. 그래서 사실 펜오션은 망할 수가 없어. 망해서는 안 돼. 국가에서 국가기관 산업체야 이거는. 반드시 들어와야 되거든. 근데 잠깐 전에 친구가 얘기해줘서 깜짝 놀랐어. 비벌크. 비벌크 뭔데? 야, LNG선이 들어와 있는 거야. LNG는 왜 들어가 있어? 하하. 깜짝했어. 뭐냐면 얘들이 석탄 발전이었었는데 남동발전, 뭐 중부발전 있잖아. 얘들이 발전소가 석탄을 덜 때고 이제 가스로 전환을 하는 거지 많이. 그러니까 같이 거래선이다 보니까 야 니네 좀 같이 좀 가스 좀 사주면 안 돼? 이거 가스 사러 가스 사다가 대기 시작하는 거지. 근데 이 가스라는 게 발전소니까 하루 이틀 되는 게 아니고 계속 갖다 댈 거거든. 야, 보고서 깜짝 놀랐다. 야, 이게 원래 벌크선 석탄하고 철강만 실어나는 줄 알았더니 오, 이제는 이게 가스도 많이 실었었네. 어, 또 하나 더 있어. 곡물 사업. 곡물 사업? 왜? 원래 실어 나르기만 했었거든? 이제 실어 나르다 못해갖고 이제 곡물 장사도 하나 봐. 야, 이거 보면서 이제 깜짝 놀랐네. 이거 벌크선으로만 뛰어다 생각했었는데, 이것도 뭐 사료 회사에다 계속 갖다 납품하겠지. 근데 이제 소하고 돼지 계속 먹어야 되니까, 야, 이거 괜찮구나. 이 회사가 원래도 괜찮은 회사였어. 옛날에 이제 STX가 망할 때 바보가 돼가지고 그 당시에 운임이 너무 많이 떨어져갖고 엉망진창했었는데, 근데 국가기관 산업이어서 망하지는 못하고 하림이 넘겨받고 뭐 이렇게 다시 하고 살려는 이제 장부가 원래 깨끗했었거든. 왔었는데 여기에 이제 비벌크 그러니까 장기 계약이 얘들은 발전소에 들어가는 어차피 뭐 발전소나 아니면은 뭐 제철소나 이런 데가 어떻게 하겠어. 전부 다 이제 장기계약 치겠지. 야, 근데 되게 신기하다. 곡물회사들도 여기 지금 발레 이게 곡물인지 철강 아마 이게 철광석에서 한 것 같아. 브라질 철광석에서 한 것 같고 얘는 뭔 수자노? 이건 처음 듣는다. 얘는 뭔지 모르겠다. 찾아보면 나오겠지. 하여튼 뭐 가스공사가 밑에 있잖아. 이게 LNG선 이제 실어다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 회사는 사실 회사라기보다는 거의 국영기업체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지. 그럼 뭐냐? 싸게만 사면 되는 거야. 그리고 북미 불장은 잘 안 오겠지. 그리고 나빠질 거냐? 별로 나빠질 것도 없을 것 같아. 뭐 지금 싼 거냐? 비싼 거냐? 별로 안 비싼 것 같아.
그렇지만 별로 싸지도 않은 것 같다. 수익이 갑자기 팍 늘 가능성이 별로 없거든. 얘들이 보통 이제 오른다면 뭐랄까 그 벌크선 쪽에 벌크 운임이 올라야 되는데 한동안 벌크 운임이 올랐었는데 요즘은 벌크운임이 좀 떨어지나 보지 아마도. 그러니까 중국 경제가 계속 올라오다가 살짝 기운을 잃었으니까 얘가 또 이제 이런 모습 보이는 걸 거야. 중국 애들이 또 좋아진다는 얘기가 나오면 얘 좀 더 오를 건데. 그러니까 주로 이제 철광석 가격 아니 석탄 가격, 정확하게는 중국 철광석 가격이 얘가 올라가는데 힘을 좀 못 쓰니까 얘가 근래 좀 못 쓰고 있는 것 같다. 되게 좀 마음이 아프다. 그 부분은 난 좋아질 거라고 봤는데 차트가 살아있었는데 차트가 죽어버린 것 같아서 뭐 깨져가지고 약간 아쉬운데, 그럼 장기적으로 봐서 좋을 거냐 나쁠 거냐. 뭐 내가 뭐 석유도 좋다고 보고 삼성전자도 좋다고 보는 사람인데 이걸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 경기순환인데. 그죠? 이거 좋다고 봐. 장기적으로. 이거 사란 얘기냐? 각자 알아서 하는 거지. 그리고 차트가 깨지면은 또 한동안 또 어려울 수도 있겠지. 그럼 세상 망하는 거 아니야? 망한다는 얘기는 난 동의를 안 하니까. 금방 안 망해. 망하다 한참 가는데 우리가 망할 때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가 되게 높았다가 떨어지면 무섭거든. 근데 뭐 좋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laughs> 사실은 중국 아니 이게 뭐 비싸야지 뭘 망해서 뭐 어떻게 될 것 같다고 생각할 텐데 얘가 안 비싸. 얘 말고 저기 뭐 이렇게 좀 이상한 애들 많잖아. 이렇게 원자력 발전이나 뭐 이쪽 가면 또는 방산이나 이쪽 애들 무서운 거지. 얘들은 뭐 별로 무서울 건 없고 오히려 그쪽에서 원자력이나 방산 돈 빠져나오는 게 좀 낫겠네. 아니 뭐 무기 같은 애들 뭐 이런 생각하는 거 너무 싸니까. 싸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올라가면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또 키 맞추라는 게 있으니까 세상이라는 세상에 뭐 10조짜리 되게 많더라. 근데 얘는 뭐 매출도 좋고 이익도 꾸준한데 별로 이제 이익이 좀 주가도 별로 반영 못 받고 있으니까. 그럼 내가 이걸 영업을 해야 되겠는가? 산다라고 내가 독려를 하겠는가? 독려는 못 하겠어. 이건 정말 뭐랄까 해야지 뭐 가치 투자 쪽에서 다모다란 교수 얘기를 또 할 필요는 없겠지. 돈은 좀 벌겠지만 그렇게까지 고생을 해갖고 네가 꼭 들고 가야 되겠니? 라고 <laughs> 다모다란 교수가 얘기하던 뭐 그런 종목에 가깝지. 이게 뭐 이렇게 엄청난 유행을 타가지고 얼마나 회사는 아니다 보니까. 근데 이제 옛날에 한번 이제 유행을 탔던 적이 있지. 옛날에 중국에 한참 잘 갈 때 걔네가 막 설비 막 늘릴 때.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중국은 폐쇄를 하고 있으니까 설비를, 철강 설비나 석탄 설비도 좀 폐쇄를 하고 있거든. 그래서 LNG 사업 갖다가 LNG로 걔들도 바꾸고 있어. 생각해봐라. 요즘에 한국에 뭐 미세먼지가 기억나? 문재인 대통령 때 미세먼지 때문에 숨도 못 쉬었었어. 난리였었거든. 봄, 여름, 가을, 겨울. 왜냐면 그 당시에 중국 애들 이제 막 확장을 하면서 전부 다 석탄 발전 막 돌려가지고 난리였었거든. 근데 조용히 지금 미세먼지가 있겠지. 그렇지만 그때처럼 막 난리 안 치거든. 하늘 보면 하늘이 파래? 멀쩡해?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시베리아의 힘이 작동되고 있어.
시베리아 뭐냐면은 러시아에서 가스가 들어오는 거야, 중국으로. 그래갖고 중국의 발전소가 또 집마다 떼는 게 지금 가스 발전기 돌아가고 있는 거지. 가스 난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안 들어오는 거야, 지금 먼지가. 그럼 뭐야? 걔네만 그렇게 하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이제 석탄 발전소가 많이 있는데 우리는 석탄 발전소 그렇다고 닫지는 못해. 왜냐면 워낙 우리 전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근데 이제 가스 발전이 들어오고 가스 공급을 갖다가 아 얘네가 넘겨받은 거야, 일정 부분. 그럼 뭐야? 이게 뭐 하루 이틀 할 건 아니고 그냥 가스 기지도 짓고 한번 도입하면 도입이 몇 년 동안 하거든. 얘는 뭐 이익이 생각해보면 별로 변동될 게 없어. 그러니까 벌크 운임도 장기야 쓸 거라서. 그러니까 벌크 운임 또는 이제 LNG선 운임이 올라가면 얘가 좀 올라가고 아마 비벌크라고 나오는 이 부분은 더 커질 것 같아. 회사가 앞으로 점점 매출이 점점, 점점 더 늘어나지 않을까. 우리도 뭐 이산화탄소 절감 또는 미세먼지 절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할 거니까 원자력 해갖고 전기 다 가는 거 아니냐. 원자력 원자가 짓긴 하겠지. 근데 원자력이 가동되려면 몇 년 걸리잖아. 그동안에 빨리빨리 지역 돌릴 수 있는 거. 하다못해 용인에 다가 그 반도체 공장 짓고 있잖아. 뭘로 전기 될까? 가스로 돼야 돼. 방법이 없어. 거기다 석탄 발전소 지을 거야. 원자력 발전소 짓겠어. 전선 갖다 깐다고 생각해봐. 전선 깔면은 그 지나가는 길에 전부 다 목매달고 싸울걸? 이런 날 차라리 죽이고 가라 이놈들아. 여기다가 전선 깔면 고압전 초고압 전선 깔면은 전기 그 뭐야 땅값 떨어진다 하고 난리 날 거고. 보이기는 보이는 모든 곳에서 다 소송 걸어. 뭐 우리 집에서 보이네? 5km 바깥에? 그러면 소송 걸어야지 빨리. 이런 상황 벌어질 거거든. 네, 그러니 아 발전소를 지을 것이다. 이런 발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늘어날 가능성이 높지. 자, 여기까지만 녹음합시다.